브릭스 써브젝트 리딩 2 unit 3 Desserts Around the World. 우리 오늘은 달콤한 디저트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야. Around the world. 세상에, 세계 여러 나라에 있는 달콤한 디저트. Before you read. 읽기 전에 What is your favorite dessert? 너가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는 뭐야? What are the traditional desserts of your country? 너의 나라의 전통적인 디저트에는 뭐가 있어? 나라마다 디저트가 다 종류가 다르잖아, 그치? 나라마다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먹는 디저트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또 우리나라의 디저트는 뭐가 있는지, 전통적인 디저트는 뭐가 있는지도 생각해보자. In ancient times, a dessert wasn't a chocolate ice cream cone or a piece of birthday cake you enjoy now. Ancient time, 고대의 이런 뜻이지. 옛날에는 디저트가 아니었지. 뭐가 아니었어? 초콜릿 아이스크림 콘도 아니었고, 그리고 생일 케이크 같은 생일 케이크 한 조각 이런 우리가 지금 즐기는 그런 디저트가 아니었을 거야. 그치? Ancient people enjoyed simple desserts. 아주 간단한 디저트를 즐겼는데, such as 뭐뭐 같은 honey covered nuts. 꿀을 바른 견과류 같은 거지. 그리고 fruits, 과일, 과일이나 견과류에다가 이렇게 꿀을 발랐나 봐. 그치? 그런 디저트를 즐겼어. However, 하지만 sugar was later manufactured. Manufacture 하면 제조하다 이런 뜻인데 그러면 제조된 거지, 그치? 언제 설탕이라는 게 만들어졌을까? In the Middle Ages, 중세에 설탕이라는 게 만들어졌고, 그래서 설탕이 이제 만들어진 후부터는 allow, 허락하다 이런 뜻이니까 사람들이 뭐 하게 했냐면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겠지. To enjoy various desserts, 아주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설탕의 역할이었네, 그치? As a course in their meals, 식사의 한 코스로서. 그러니까 식사를 다 끝내고 마지막에 디저트 코스가 있잖아. 이런 코스로서 디저트를 우리가 즐기게 된 거는 바로 중세에 설탕이 만들어진 후인가 봐. 그치? After desserts became a significant part of our meal. 디저트가 중요한 부분이 된 후에, 우리의 식사의 중요한 부분이 된 후에, 중요한 부분이잖아, 그치? 밥 먹고 나서 또 디저트가 있으면 너무 기대되잖아. 이런 중요한 부분이 된 후에 different countries developed unique desserts. 다른 각각의 나라들은 develop, 개발했겠지. 자신의 상황에 맞는 그런 독특한 디저트를 개발했는데, 예를 들면, for example, churros. 우리가 자주 먹는 추로스 있잖아. With hot chocolate sauce. 핫초콜릿 소스를 바른 추로스는 아침 메뉴였대. 아침 메뉴래. 스페인 사람들의.
To make a good churros. 그러면 맛있는 추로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sugar, oil, a pinch of salt 이런 것들이, pinch of는 아주 약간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아주 약간의 소금이 need to be boiled. 끓여져야 되지. 물랑 같이 with water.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에다가 sugar, oil 그리고 약간의 소금을 넣고 끓이는 거지. 그럼 어떤 용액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달콤하기도 하고 또 짭짤하기도 한 이런 용액이 만들어질 건데 우리 용액을 solution이라고 하거든. Solution은 해결책이란 뜻도 있지만 용액이란 뜻도 있어. Then after the flour is stirred into the hot water solution, hot water solution은 방금 우리가 끓인 그거 그 용액을 얘기하는 거야, 그치? 그 용액 속에 flour, 밀가루를 넣고 저어진 거지. 그러니까 이제 반죽을 만든 거야, 그치? 반죽을 우리 dough라고 하고 the dough is deep fried with a pastry bag. Deep fried, 튀겨지는데 아주 바싹 튀기는 거지, 그치? 그런데 pastry bag을 이용해서 튀긴대. A star-shaped nozzle at the tip of the pastry bag. Pastry bag이라는 이 가방 같은 거지. 근데 여기에다가 끝에, 팁은 끝부분에 뭐가 있냐면 별 모양의 노즐이 이렇게 달려 있거든. 그래서 뭐 상상해 보면 이런 가방이 있으면 끝에가 이제 별 모양의 꼬다리 같은 게 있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반죽을 넣고 짜면 이렇게 우리가 아는 그 별 모양이 되는 그 추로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모양을 튀기려면 이 pastry bag이라는 게 필요하겠지, 그치? 별 모양의 노즐이 아주 중요할 것 같아, 그치? Can be used to make the most typical and iconic churros. 이렇게 노즐이 있는 가방, 이 pastry bag은 사용이 되겠지, 그치? 사용이 되는 거니까 be used. 뭘 하기 위해? 만들기 위해. 가장 typical, 가장 전형적이고 우리가 딱 추로스 하면 떠오르는, 그치? 가장 일반적이고 또 iconic, 상징적인 이런 추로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노즐이 달린, star-shaped 노즐이 달린 pastry bag이 이용될 수 있어 했어. 그래서 스페인의 추로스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이번에는 프랑스로 가보자. In France, Madeleines, tiny French butter cakes. 우리 이렇게 생긴 빵을 마들렌이라고 부르잖아, 그치? 마들렌은 아주 작은 프랑스의 버터 케이크이고 are the most prominent desserts. Prominent는 중요한, 유명한 이런 뜻이거든. 가장 유명한 디저트야.
These soft sponge cakes are made with vanilla beans, lemons, butter, sugar, and flour batter. 레몬 맛이 나지, 그치? 마들렌을 먹으면. 그리고 batter는 아까 말한 도우, 반죽이랑 같은 뜻이거든. Then the batter is baked in a scallop. Scallop에서 구워진대, 이 반죽이. Scallop이 뭐냐면 가리비거든. 이 가리비 조개 모양처럼 생겼잖아. Shell-shaped cake pan. 이렇게 조개 껍질 모양의 케이크 팬 속에서 구워지고 Madeleines have become so famous. 이 마들렌이라는 게 굉장히 유명해졌기 때문에 여기 보면 so가 있고 그리고 대시 있어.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이잖아. 그치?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뭐뭐하다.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조개 모양의 팬을 어디서 구하지? 그런데 너무 유명해서 you can find this special cake pan. 이렇게 special한 케이크 팬을 어디에서나 in any kitchen supply store. 어떤 이런 주방용품 kitchen supply라고 하지? 이런 어떤 주방용품 가게에서도 너는 이 특별한 팬을 찾을 수 있어. 너무 유명해서 이런 팬은 어디든지 꼭 하나 있잖아, 그치? 그런 얘기지? 그래서 우리 추로스하고 마들렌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이번에는 굴랍 자문이라는 이 도넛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게. While churros and madeleines are Westerners' indulgence. 추로스하고 마들렌은 서양 사람들이 즐기는 indulgence 하면 사치, 즐기는 것 이런 뜻이거든. 서양 사람들, 그러니까 추로스는 스페인 그리고 마들렌은 프랑스였잖아, 그치? 여기서 while은 동안이란 뜻도 있고 반면에란 뜻도 있는데 뭐가 어울릴 것 같아? 그치? 반면에가 어울리겠지. 왜냐면 이거는 아까 말한 이런 추로스나 마들렌은 서양 사람들이 즐기는 그런 디저트인 반면에 굴랍자문이라는 이 도너츠는 바로 South Asia에서 즐기는 아시아의 어떤 디저트를 소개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while은 반면에가 어울려. 이 굴랍자문이 어떤 건지를 한 번 더 컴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바로 syrup absorbed milk donut이래. 밀크 도넛, 우유 도넛인데 그냥 우유 도넛이 아니라 시럽을 absorb, absorb는 흡수하다 이런 뜻이니까 이렇게 시럽이 흡수된, 시럽을 머금은 이런 시럽에 담궈지나 봐, 그치? 그런 우유 도넛이야. 그리고 그것은 아주 잘 알려져 있어. South Asia에. 그런데 나도 <laughs> 굴랍 자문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거든, 사실은. 이 도넛의 이름이고, 자문이 뭐냐면, 자문 is a milk-based donut. 이렇게 우유로 만들어진 도넛의 이름인가 봐. 그것은 뭘로 만들어지냐면, with milk powder, 그리고 melted ghee. Ghee라는 게 뭔지 볼게. 여기 별표되어 있잖아.
Ghee는 바로 버터래. 우유로 만든 버터. 버터의 일종인가 봐, 그치? 이 녹인 버터, 그리고 other basic baking ingredients. 다른 기본적인 baking ingredients는 bake, 그러니까 제빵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재료들 있잖아. 뭐 밀가루라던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베이킹할 때 쓰는 그런 재료들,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거기에 특별하게 이런 ghee라든가 milk powder도 필요하다는 거야. 또 시럽, 이제 시럽이 중요하지. 왜냐면은 도너츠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시럽에 담궈서 이런 걸 굴랍 자문이라는 걸 만들잖아, 그치? The syrup contains, 시럽은 뭘 포함하고 있는지 또 얘기하네. Water, sugar, a pinch of cardamom. Cardamom이 뭔지 한번 볼게. 여기 보면 cardamom이 뭔지 설명하고 있는데 spice래. Spice는 향신료거든. 어떤 향을 내는 향신료인데 ginger는 생강이지. 그러니까 생강의 씨앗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걸로 만든 향신료래. 그러니까 약간 생강향이 나려나? 그치? 그리고 rose water, 장미물 이런 것들로 만든 시럽. Then the milky fried balls, 아까 우리가 만든 이 자문, 이 자문이 바로 이 시럽, 우리가 만든 시럽에다가 담궈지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그 시럽을 빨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시럽 속에 쏙 담그는 게 굴랍 자문이라는 디저트고, 그리고 South Asia에서 사람들이 잘 먹는 그런 디저트인가 봐. 되게 달콤한 그냥 도너츠 상상하면 될 것 같아, 그치?